안녕하세요. 저는 이투스 이사칠 대구 수성 일 관에서 약 오 개월간 공부한 정서현이라고 합니다. 어, 정시로 경희대학교 의대, 연세대 치대, 순천향대 의대에 합격하여 장학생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음악 주세요. 음, 저는 일 학기 동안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수능 공부를 좀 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름방학 때부터 다시 시작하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재수종합학원에서 제가 원하지 않는 수업을 필수적으로 수강하는 것보다는 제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더 많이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혼자서 독서실을 다니기에는 자제력이 좀 부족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관리형 독학재수학원인 이투스 이사칠 학원이 저에게 딱 맞는 학원이라고 생각되어 다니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만족했던 것은 학습 계획 작성과 플래너 관리였습니다. 제가 고삼 때는 어, 플래너를 작성하지 않고 공부하다 보니까 제가 부족한 과목이 아니라 이미 잘하고 많이 공부하던 과목을 계속해서 공부해서 효율이 좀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학원에 와서는 사용하기 편리한 플래너를 나눠주셔서 제가 그때 그, 그날 그날 할 일을 하나하나 클리어하는 느낌으로 즐겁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제 상, 저의 상대적으로 부족한 과목인 화학과 수학을 어, 적절하게 공부하여 성적 향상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매주 선생님들께서 플래너를 검사해 주시고 피드백을 주시는데 그게 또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저는 국어, 수학, 화학, 생명 모든 과목을 하루에 적어도 한 시간 이상, 그리고 영어는 삼십 분 이상씩 공부하도록 스케줄을 작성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빠지는 과목 없이 수능 시간표대로 적절하게 공부할 수 있었고, 또 후반부에는 자신이 없었던 과목인 과탐과 수학 실무를 하루에 한 회차 이상씩 꼭 풀도록 스케줄을 작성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취약 과목을 보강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도 제 실력에 확신이 들지 않아서 슬럼프가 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한 인강 선생님의 캐스트에서 와이비의 흰 수염고래라는 노래를 듣고 눈물이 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수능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마음이 조금 힘들었는데 그 노래를 듣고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어, 제 또 다른 방법은 내가 짱이다 라는 마인드를 갖는 것입니다. 물론 시험에 적당한 긴장감은 필요하기 때문에 자만하는 것에는 주의를 해야겠지만 음, 불안 때문에 힘들고 슬럼프가 왔다면 내가 짜, 내가 최고다! 그리고 수능 무조건 잘 볼 것이다! 꼭 그렇게 만들 것이다! 하는 생각을 갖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